자, 오늘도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좀 늦게 나갔는데 한 두세 개 정도만 보고 탁심 쪽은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딱히 볼 게 없어서 오히려 저쪽 강 밑으로 그쪽에 볼 게 많지. 근데 오늘의 메인은 이제 카이막과 메네멘을 먹는다는 거. 오늘부터 조심해야겠습니다. 어쨌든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자, 오늘은 실내에 들어와서 먹습니다. 다진 그런 고기였는데 오늘은 안 다진 거 먹습니다. 자, 어제는 못 찍었던 마늘 이 정도만 넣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소금 빠바바바바. 어떨지 맛이. 반찬 더 오늘은 후추도 들어가요. 후추. 오늘도 밥을 말았습니다. 오늘도 성공적. 아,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어제는 이제 잘게 자른 걸 먹고 오늘은 큰 걸 먹었는데 나는 큰 게 나은 것 같아. 약간 그 고기에 씹는 맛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그래서 바닷가 근처에 궁전이 하나가 있는데 그걸 보러 왔습니다. 그 궁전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아, 줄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 한 30분 기다렸는데 제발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를. 300리라입니다. 학생 할인이 있었는데 그건 뭐 여기 터키 대학생 학생만 할인이 되는 것 같아. 괜히 사람들이 리뷰에 아침에 일찍 오라 한 게 아니었어. 근데 안에선 또 동영상 촬영도 안 되고 사진 촬영도 안 된대요, 건물 안에선. 그래서 한번 눈으로 야무지게 보고 깔쌈한 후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여기 정원이 메인인데 정원이 공사 중이어 버리네. 여보세요, 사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 정원이 다 되면 어떡해요? 아, 저기가 딱 봐도 포토 스팟인데 아, 다 공사 중입니다. 지금 궁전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궁전은 보고 왔습니다. 볼만합니다, 진짜. 한 300리라면 지금 한 2만 3, 2만 3천 원? 진짜 볼만합니다. 진짜 볼만하고 괜찮고, 근데 단점은 안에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사진도 못 찍고 비디오도 못 찍고, 그리고 오디오 가이드가 진짜 잘 무료로 잘 돼 있으니까 꼭 여권을 챙기세요. 그냥 진짜 샹들리에도 많고 금 장식도 진짜 많고 다 대리석으로 장식도 돼 있고, 카펫, 내가 볼 때는 카페트, 대리석, 금박 장식, 그리고 샹들리에 이게 진짜 거의 메인인데 진짜 진짜 볼만합니다. 아깝지 않습니다. 이건 뭔 새들이지? 닭 같은데? 터키식 닭? 칠면조인가 그러면? <laughs> 이번엔 하렘이라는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렘도 사진이랑 비디오는 못 찍고, 근데 이제 하렘이 뭐였냐면 그 이제 왕이랑 귀족들의 부인이랑 첩의 숙소를 하렘이라고 부른답니다. 또 근데 확실히 그 접견실 저런 제 첫 번째 봤던 그런 궁전보다는 작긴 한데, 작고 약간 덜 화려하긴 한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돌고래. 돌고래 보입니까 저기 바다에? 안녕 알바트로스. 안녕 알바트로스. 여기서도 이 트램을 타고 갑니다. 티켓 어떻게 사는지 몰랐는데 옆에 있던 빵집 아저씨가 대신 계산해줬습니다. 얘가 카이막 맛집이라길래 물소 우유입니다. 물소 우유. <clears throat> 물소 메네멘이랑 카이막입니다. 되게 괜찮은데? 그냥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토마토 볶은 거에 그냥 그런 맛이고, 버팔로라 해서 막 그렇게 역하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식감이 괜찮은 것 같은 느낌? 자, 이번엔 카이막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얘만. 그냥 꿀이랑 한번. 꿀맛집이네, 꿀맛집. 먹어보겠습니다. 빵이랑 먹어도 괜찮네.
이 양쪽에 흰 색깔에 빨간색 글씨인 두 집 같아 보이지만 그 사이에 있는 집이 한국인이 진짜 많네. 이제는 갈라타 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이막 뭐 맛있긴 맛있는데 그렇게 막 솔직히 꿀이 맛있는 거지 그 우유가 맛있는 건 아니에요. 빵에다가 같이 먹으면 그게 더 맛있네. 좀만 걸어오니까 갈라타 탑이 나옵니다. 카이막 집에서 한 걸어서 한 3, 4분 정도만 오면은 바로 갈라타 탑이 보입니다. 어쨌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 antigüedad, ¿cómo era?
Mira, mira. Mira, mira. Mira, acá está.
Esto es falso.
What the?
Kardeşim, bir foto çeken mi?
Yeah? For you?
He he.
Yeah, sure.
He al kardeş.
One, two, three. One more. Okay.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원래는 감옥으로 쓰였다가 지금은 뭐 전망대요 그냥. 전망 좋은 집이죠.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그래도 얘는 문이 열리는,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전철이네. 오, 시원해 시원해. 처음에는 중국인이냐고 물어보더니만 이제는 필리핀이냐고 물어보네. 아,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어쨌든 오늘의 먹을 건 오늘 무조건 가지 케밥 그리고 저 타북 필라프 먹겠습니다. 처음부터 먹고 싶었던 건데 코프타라고 하는 거예요. 코프타. 오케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맥차. 아, picture, yeah, video. 오. I like it.
China?
No, Korean.
25
이거랑 물 하나 해서 30리라.
이번엔 빵 먹으러 왔습니다.
Hello.
Hi.
Hi. Alo.
What's name?
Simit, simit.
시밋.
Simit.
스밋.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소한 빵. 그러고 끝. 진짜 로컬 끝판왕에 왔습니다. 여기 가지 케밥이 있어서 그냥 딴 데 안 가고 바로 그냥 여기로 왔어요. 이보다 더 로컬려면 내가 만들어 먹어야 돼. 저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파투잔 케밥이랍니다. 파투잔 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잘려있네. 약간 소떡소떡이네. 우선 가지 먼저. 와, 가지 좀 제대로 익었습니다, 진짜. 너무 뜨거워. Good.
Bon appetit, my friend.
Gracias.
And very good.
Muy bien.
And Reşat Burak. Hello. And name? Sue. Sue, thank you. Very good. His name Sue. Yeah? Yeah. Hello. And Sue, my friend, and Durumce, the best kebab. Very good, very nice. Yeah. Bu Burak, Şipi Kulak. Name Şipi Kulak. Şipi Kulak name. Burak. Bu Reşo Baba. Reşo Baba. Reşo Baba el salla. Müslüm Baba. Müslüm Baba. El salla. Bu my friend Su. Su my friend.
Thank you.
Thank you. And where are from?
Korea.
Kore. Kore. My love. My love Kore. Gum gum. Samsung. Hyundai. Sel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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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Kore. Biz Turkish family. Brother.
Okay, good. 어쨌든 가지 케밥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다른 케밥들이 너무 강력한 케밥들이 많다 보니까 가지 케밥은 조금 오히려 밍밍한 느낌? 근데 뭐 그 집이 원래 워낙 애초에 보니까 먹으면서 보니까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평점도 엄청 높고 한국 사람들 평도 되게 좋고, 그래서 우연치 않게 좋은 집을 잘 골랐지. 그래서 좀만 걷다가 가야겠습니다.
이게 타북 필라프입니다. 와, 드디어 먹어보는구만. 아.
Okay, boy.
예. <laughs>
Memleket?
아하.
Japonya, Korea.
No Korean. 예.
Korea, good.
<laughs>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겠습니다. 왜냐면 사실 배가 부르긴 한데 이 산 이유는 이게 저녁에만 하더라고. 아까 낮에는 없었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먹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먹다 끝났다. 오늘도 끝.